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명지대학교 중어중문학과의 응용 소프트웨어학과를 복수 전공으로 하고 있는 스물두 살 여학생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 꿈이 유아이 유엑스와 풀 스택 개발자를 함께하는 것인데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 상태에서 혼자 유튜브 찾으면서 피그마에 대해서 공부했고 학교에서도 누구도 안 알려줘서 애를 많이 먹었네요. 하나부터 열까지 다 디자인하였는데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피드백을 받고 싶어 갑작스럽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백그라운드가 지금 어때? 핑크톤이죠. 근데 이게 폰트가 어때? 그레이니까 어때? 묻혀버리잖아요. 로고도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원래 로고의 크기에 딱 맞춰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맞췄다 치고 이렇게 깔끔하게 넣으셔야 되는데 십이, 아이고 작다. 아이고 십 폰트 너무 작은데 십은 십오, 십, 십일. 아이고 요건 몇이야? 이거 되게 작아 보인다. 육? 아이고 opacity로 조절했다가 컬러로 조절했다 또 opacity로 조절했다. 이 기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아이콘 너무 커요. 요 정도의 볼륨감이지 보통은. 아이콘도 지금 스타일이 다 달라. 여기는 면이고 여기는 라인이고 여기는 또 라인 두께가 또 다르고 돋보기랑. 나는 이만큼을 써서 지금 계층 구조를 내가 다 잡았는데 이거를 절반 이상 날린 요거 갖다가 된다고? 요 속성도 볼드랑 레귤러만 가지고도 진짜 될까? 자, 그래서 일단 처음 하실 때는 그냥 삼칠오나 삼육공으로 하세요. 와이드를 조금 더 좁게 가져갈게요. 여기 보면 로고가 하나 이렇게 있을 거예요. 이 크롭 해가지고 딱 맞춰줘요. 어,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야겠지. 자, 결국은 이제 이거란 말이죠. 이거 지금 요거 간격도 좀 안 맞는 것 같아. 여기는 이십구고요. 여기는 삼십이야. 그럼 여기는 이십팔이야. 여긴 또 왜? <laughs> 여기는 또 이십구구. 그러니까 다 달라 간격이. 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자, 라인 컬러 일단 저는 뺄게요. 그냥 이 라운드만 한 십이로만 좀 바꿀게요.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은 탕수육은 부먹이다 찍먹이다 이런 내용이 있죠. 크게 들어가는 거 전 좀 좋아해가지고 이십사짜리로 넣고요. 두 줄 처리해주면 될 것 같고 여기 행간 한 백삼십 퍼센트 정도만 하면 되겠다. 자, 이거 원 있잖아요. 사실 지금 이런 거 할 때가 아니야. 프레임을 먼저 한번 그리는데 집중을 좀 해봐. 프레임. 일단 원을 먼저 한번 그려볼게요. 한 백이십 정도 아까 됐거든요. 요 정도 되겠지 그러면. 그리고 이 시계 십이 사이즈 들어왔네. 작아요. 모래시계? 어, 모래시계는 이거 지금 이미지잖아. 요거 그냥 대충 줄이고 색깔을 일단은 좀 바꿔볼까? 이건가? 흑백이? 아하, 대충 이렇게 이미지니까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있죠? 갖고 와서 넣어줘. 시계 십이 작으니깐요 십사까지 가고요. semi-bold regular 쓸 거니까 레귤러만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디자인을 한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우리가 가이드를 좀 적용시킨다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해요. 이런 식으로 지금 먼저 프레임을 그리는 연습을 해야 돼. 어, 지금 이쁜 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런 강약이나 폰트 사이즈를 가이드화 시켜서 그리는 연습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요것도 한번 볼까? 자, 요거 그대로 내려오면 되겠지. 여기에 지금 프로필 같은 게 하나 들어가네. 그쵸? 원 하나 이렇게 해서 사이즈 한 사십팔 정도 잡아줄까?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간격 십육 정도 잡아주고 좀 더 내려볼까? 좀 저는 모바일 디자인은 좀 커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여기 안에 사람 아이콘 하나 있잖아요. 그쵸? 어, 넣어주고 이것도 색깔 좀 바꾸자. 그레이로. 말랑카우 찍어 먹다 요거 있죠. 요 내용 여기가 지금 십오 사이즈잖아. 근데 우리 지금 십오 사이즈 지워버렸지. 그럼 몇 들어와야 돼? 십육 들어오면 돼. 말랑카우. 그 다음 밑에 본문이 하나 있지. 요거 그냥 십사짜리 써주면 돼. 자, 이렇게 들어오겠지. 그리고 계층 구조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죠? 지금 이게 이렇게 색깔로 들어가니까 라인 하나 이렇게 깔끔한 거 하나 그려가지고요. 간격 한 뭐 팔 정도 띈 다음에 지금 보면은 이 폰트 사이즈와 이 폰트 사이즈가 다르거든요. 다를 게 없거든 사실. 여기는 사이즈가 십이고 여기는 사이즈가 십일이에요. 여기는 여기는 또 십이네. 그럴 필요가 전혀 없지. 그냥 같은 거 쓰면 될 것 같은데 찍먹이다 이렇게. <laughs> 이 간격 중요하겠지. 여기는 한 십육 정도. 어, 마디아님 이렇게 같이 가도 돼요? 같이 가도 됩니다. 이 밑에 것만 좀 계층 구조 살짝만 올려줄까? 약간만 진하게. 요 답글 달기도 그래, 이런 걸 이제 십이를 주면 돼. 이렇게. 그래서 답글 달기 삐뽀삐뽀 이거 이런 식이 되겠지. 지금 뭔가 디자인을 한다기보다는 그냥 뭔가 가이드에 있는 폰트를 가지고 계층 구조를 만들고 있는 듯한 느낌이 강하죠. 그게 다야. 그 연습이 먼저입니다. 라운드 한 백 정도 주고요. 한 육십사 정도 들어가고, 여기 불꽃 이 정도 좋아. 라인 컬러 그레이로 이렇게 들어가고, 여긴 색깔 빼주고 삼, 육, 구 이렇게 들어가겠네. 간격 좀 적당하게 잡아주고 요거 어떻게 끝에 붙이고 이십 똑같이 띄면 되겠지. 어, 그럼 끝이야 거의. 쭉 올려서 밑에 여백 몇 이십. 이런 식으로 가이드를 좀 내가 최대한 적용시킬 수 있으면 최대한 적용을 시켜보세요. 얘를 뭐 글씨가 두 줄 처리가 된다고도 한번 케이스를 잡아보면 이런 식으로 두 줄 케이스도 잡아주겠지. 요거를 가이드를 삼아서 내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럼 이걸 이제 디자인을 하는 거야. 어, 카드로 했는데 카드도 빼보고 넣어보기도 하고, 요 아이콘 자체 있죠. 불꽃 아이콘 요거를 다르게도 해보고 원으로도 해보고, 굳이 이 박스가 필요한가? 박스도 한번 빼보기도 하고 넣어보기도 하고, 답글 달기 위치가 여기가 맞나? 이쪽에다 넣을 순 없나? 여기에 넣으면 안 되나? 여러 가지를 고민해보세요. 그때부터. 알았죠? 근데 보면 문구도 너무 대충 달았어. 이 뭐야? 쌍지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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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지 이게 뭐야? <laughs> 이름 응응응 이게 뭐야? 너무 대충 하셨어. <laughs> 내가 만약에 그림자를 넣는다고 치면 뭐 이펙트에서 이런 거 그림자 세게 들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은은하게 그림자를 한번 넣어볼까? 제가 한 것도 이걸 디자인이라고 할 수는 없어. 그냥 뭐 가이드가 깔끔하게 잘 맞춰졌다 정도의 느낌이지, 이게 과연 디자인을 내가 했다고 할 수 있을까? 그럴 수는 없지. 여러 개를 속성을 다섯 개에다가 막 사이즈 막 여러 가지 쓸 필요가 있어 없어? 전혀 없다. 이것도 지금 이렇게 작게 들어갈 필요가 있어 없어? 전혀 없다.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 이런 것도 사실은 좀 문제가 많아. 지금 여기 페이지도 보면은 이걸 이제 우리가 input box라고 하는데, 이 input box 자체도 사이즈가 작고 사이즈에 비해서 폰트 사이즈도 너무 크고 여백도 너무 타이트하고 뭔가 이런저런 좀 여러 가지 문제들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사이즈가 십이. 아, 여긴 또 왜 십일이야. 그러니까 이게 애매하지. 여기, 여기가 십이면 그냥 여기도 십이 쓰면 되는데 굳이 여기랑 여기랑 다르게 할 필요가 있냐 이거죠, 제 말은. 안 그래도 되는 건데. 그런 이유야 다. 케이스 여기 지금 폰트 되게 많은데 이것도 사실은 뭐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야. 자, 일단은 로고는 똑같이. 근데 나 이게 궁금한 게요, 이게 로고가 왜 들어와야 되죠 여기? 제가 지금 이거를 우리 시청자분에게 말할 그건 아닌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아직 이런 것까지 다 고려를 못 할 것 같아. 이게 메인이라고 생각해서 로고가 있거니 했는데 서브에도 왜 이 로고가 계속 다 붙어 있는지 모르겠고, 그리고 회원 정보 입력하는데 로고가 있어야 되는 게 맞나? 뒤로 가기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이디 찾기에서 뒤로 가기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지금 내가 프로필을 들어왔어요. 자, 프로필 수정을 눌렀어. 그럼 지금 여기로 들어오는 거야. 이게 지금 프로필 수정하는 데 같거든요. 홈으로 가서 다시 일로 다시 들어가서 다시 일로 와야 되는데 너무 불편하지 않나? 모바일 디자인을 할 때 서브 페이지에 지엠비에 물론 로고가 들어갈 수도 있어. 로그인 같은 경우는 로고로 대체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건 저도 알고 있는데요. 서브 페이지들이 백 버튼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먼저 사이트들을 쫙 다 벤치마킹을 하신 다음에요. 그 다음 이게 맞는지 틀린지 판단하고 디자인을 하는 게 맞아요. 지금 아직 뭔가 기획서라는 것도 없고 혼자서 뭔가 그려는 받고 독학으로 폰트 사이즈만이라도 맞춰서 연습을 해야 돼요. 아무리 독학이라고 해도 많이 부족해요. 왜냐면 제가 시청자 컨펌을 한두 번 한 게 아니잖아요. 비전공자분들 디자인을 제가 정말 많이 받아봤거든요. 독학으로 하신 분들 거. 어, 근데 그런 거랑 비교해도 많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내가 디자인을 할 거면 열심히 해야 돼. 이 폰트만 한 달 동안 파봐요. 한 달도 사실은 많이 부족한데 그러면 뭔가 조금씩 길이 보일 거야. 그래서 저는 <laughs> 얘를 뺄 겁니다. 중요한 건. 어, 저는 이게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백 뒤로 가기가 <laughs> 이십사 폰트로 넣자. 이게 들어와서 좌측으로 해서 이렇게 문장 형태로 들어와도 되는데 저는 조금 더 길게 넣어줄게요. 고객님의 과감하게. 아, 이거 이거 이게 문제인데, 자, 이것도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굳이 얘를 써도 되는 게 있고 안 써도 되는 게 있어. 요거는 사이트마다 좀 다 달라요. 타이틀이 이렇게 이메일, 비밀번호, 비밀번호 확인, 닉네임 이렇게 타이틀을 달고 있는 게 있고 안 달고 있는 게 있는데, 자, 일단 사이즈부터 좀 볼까? 자, 요즘은 이런 회원 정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커요. 디자인이 큼직큼직합니다. 라운드 한 팔 정도. 이메일을 입력해 주세요라고 쓰면 되겠지. 어, 요거 요거 쓰면 되겠다. 요거 갖고 와서 이메일을 입력하세요. 이렇게 들어가겠지. 여백만 이렇게 띄워주면 된다는 거지. 자, 그 다음 뭐야? 비밀번호. 아, 이메일 입력이라고 쓸까 그냥? 비밀번호 입력, 재입력, 닉네임 입력, 엠비티아이 입력. 이렇게 간결하게 갈 수도 있다는 거지. 근데 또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보통 이런 비밀번호 입력하는 창에는 뭐가 있냐면 눈 아이콘 알죠? 눈 아이콘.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거. 지금 여기 비밀번호 보면 어때? 보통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근데 내가 보고 쓰고 싶으면 이 눈 아이콘을 누르면 이게 비밀번호가 이렇게 보일 거야. 눈 아이콘이 없는데 비밀번호가 보이고 있어. 이것도 문제인 거야. 이게 왜 이런 문제가 계속 생기냐면 직접 내가 모바일 디자인을 사용을 안 해보고 디자인을 해서 그래. 하나하나 눌러가면서 다 사용을 해보고 기능을 써보고 하면서 디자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이 없으니까 다 이게 좀 문제가 생기는 거겠죠. 어, 이런 눈 아이콘이 들어와야겠지. 네, 이게 뭐 틀렸다 맞았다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이게 잘못됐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어, 이거는 지금 얘가 타이틀인 거잖아. 얘는 기능이 있는 체크박스가 있는 거고 얘는 그냥 타이틀인 거 아니에요 지금? 근데 너무 연하지 않아 이 타이틀이? <laughs> 그리고 이거 충분히 다 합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폰트 사이즈를 십육짜리 갖고 와서요. 동의합니다. 모두 확인했고 동의합니다 정도만 넣어줘도 될 것 같고요. 이 사이즈는 십오, 이거 너무 작아. 체크박스 십오 사이즈 쓰는데 한번 찾아봐요. 아마 없을 거야. 너무 조그매. <laughs> 어, 한 이 정도 사이즈는 들어와야 되고요. 라운드 좀 넣어줄까? 오케이, 요렇게 되겠네. 요렇게 체크박스 하나 넣어가지고 그룹핑을 쫙 해줘도 되겠지. Pretended로 해서 이거 opacity 칠십칠 퍼센트는 안 된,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뭐 쓰는 것까지 아까 말했지만 오케이인데 막 칠십칠, 뭐 삼십, 뭐 오십, 뭐 몇, 사십 몇, 막, 막 가지각색이야. 안 돼, 안 돼. 이 느낌으로 디자인하는 게 아니야. 유아이는 느낌이 아니야. 기준치가 어느 정도 다 있어요. 그 기준치를 일단 가지고 디자인을 하고 그 다음 크리에이티브를 창출하는 거지. 대충 구조만 살짝 잡아주자고. 그레이 박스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사실 디자인을 좀 해줄 수가 있는데 일단 이게 따로인데 여기서 엄청 중요할 것 같진 않은데 어, 왜냐면 어차피 개인정보 동의 이게 다 있는데, 자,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이 두 개를 좀 따로따로 가져가도 될 것 같거든요. 제가 느낄 때는 이렇게 해서 툭 가고, 뭐 사이즈는 뭐 십이로 가도 제가 볼 때는 이슈는 없어요. 이런 약관 동의 같은 거는 다 보지도 않고 이렇게 해서 간격만 잡아주면 되잖아. 그쵸? 이게 지금 또 불편한 게, 그러니까 내가 아 이게 유엑스를 계속 말하면 안 되는데 눈에 보이니까 이게 지금 스크롤이 있잖아. 스크롤. 보통 약관 동의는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내용 보기라는 버튼이 있고 얘를 누르잖아요. 그럼 넘어가. 한눈에 볼 수 있는 많은 페이지, 뭐 팝업으로 가던 페이지를 전환시키던 뭔가 그런 게 있거든요. 이 좁은 영역 안에서 스크롤로 이 많은 내용을 다 보게 하지 않는단 말이야. 지금 이 디자인이 제가 뭐 엄청 잘했다, 막 너무 좋다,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전혀 아니에요, 여러분들. 가이드에만 맞춰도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거야, 정리가. 이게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자, 입력이 됐으면 어떻게? 진하게 들어오겠지. 비밀번호 입력하면 진하게 들어오겠지. 그쵸? E N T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겠지. 그쵸? 그리고 여기 보면은 뭐 중복된 닉네임이 아니에요. 뭐 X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는 그냥 하신 것처럼 여기 사이 벌려가지고 여기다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 이 기본 디폴트 포맷이 지금 문제인 거예요. 그리고 나는 타이틀을 무조건 넣고 싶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도 타이틀을 쓰는 방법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가장 일차원적인 방법이 뭐야? 지금 하신 것처럼 이 위에다가 써주면 돼. 일차원적인 방법은 이거야. 이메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지 사실은. 그쵸? 근데 그런 거 말고 좀 작게 해서 사실 이게 없어도 되는 거잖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그쵸? 그래서 얘를 십이까지 줄여. 여백을 벌려줘. 톤 다운 좀 시켜주고 여기를 살짝 톤을 올려주고 이런 식의 디자인도 있다는 거예요. 이런 것도 많이 씁니다. 참고로 이거 너무 넓은 것 같기도 하다. 좀만 줄이자. 좋아 좋아.
자, 요것도 만약에 내가 입력을 하면 그럼 어떻게 되겠어? 우리가 요런 식으로도 한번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일반적인 느낌이 또 있어. 하면 할수록 계속 나와. 아, 나는 이것도 싫어. 나는 무조건 타이틀을 밖으로 빼고 싶어. 타이틀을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는데 타이틀이 좌측에 붙는 경우도 있거든. 그 대신 폰트 사이즈가 이렇게 작으면 안 되고, 뭐 이런 것도 본 적 있죠. 내가 필수 입력하고 싶은 그런 느낌. 엠비티아이는 필수가 아니겠지? 닉네임은 필수겠고, 뭐 이런 식의 느낌이겠지? 요거 좀 싹 갖고 와볼까? 갖고 와서 이 거리값이 되게 중요해. 이게 제일 기지. 현재까지는 여기서 한 십육 정도 띄시면 돼요. 이것도 사이즈가 이렇게 클 필요가 없습니다. 이때는 한 사십팔 정도만 들어가면 돼요. 아, 여기는 비밀번호니까 하나가 더 있어야겠네. 비밀번호, 뭐 재입력, 정렬 이렇게 될 겁니다. 어렵지 않죠? 그다음 여기서 우리가 단을 이렇게 한번 툭 끊어볼 수도 있는 거지. 엄청 많이 봤을 거야, 이런 형식 자체도. 우리가 이런 기본기를 갖고 있으면 이제는 이 기본기로 내가 뭔가 이렇게 하나를 만들었잖아. 그럼 이렇게도 해보고, 뭐 뭔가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다르게도 해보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 꼭 학습하세요. 어차피 제가 이거 파일 드리긴 할 건데 한번 쭉 다 뜯어봐요. 이런 인증 찾기 정도만 해볼까? 여기는 비밀번호 찾기인데 여기 비밀번호 찾기가 있는 게 맞나? 어허, 헷갈리네. 그러니까 이게 비밀번호 찾기 페이지인데, 이게 비밀번호 찾기 페이지 비밀번호를 찾았잖아요. 근데 비밀번호를 찾았다는 거 내 아이디 님이 알고 있다는 거야. 그쵸? 근데 아이디 찾기가 아니죠. 보통 그래서 뭐 로그인 하러 가기거나 홈으로 가기거나 보통 그렇게 있어요. 로그인 뭐 이런 식으로 가, 있단 말이야, 보통은. 우리 멤버십 분들도 제가 이거 그대로 드릴 거니까 한번 좀 봐봐요. 알았죠? 팔월달, 팔월달 파일에 드릴 거니까. 어? 우리 시청자분 들어와 있네? 언제 들어왔어? 아까 없었잖아요. 아이, 이렇게 감시당하면서 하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항상 그래. 우리가 회사에서 디자인할 때 뒤에서 이렇게 사수나 누가 이렇게 이렇게 음 잘하고 있나? 막 이렇게 보면은 될 것도 안 돼. <laughs> 아이 아이디를 찾아보세요. input box 이미 다 여기다 그려놨잖아요. 그쵸? 여기 갖고 오면 돼, 그냥 이렇게. 컨트롤 브이. 그리고 제 앞에 아이콘을 넣어주셨는데요. 요거 사실 아이콘이 밸런스가 안 맞아서 제가 갖고 있던 거 있죠. 무작정 따라하기에서 썼던 거 그냥 그거 넣어줄게요. 일단 요거 뒤로 빼주고 빼주고. 그러니까 아, 이게 이게 맞는, 이거 나 진짜 모르겠다. 이게 맞는 건가? 아이디를 모르는데 비밀번호 찾기를 갈 일이 있나? 자, 그래서 여기를 보면 일단 브랜드 컬러 이렇게 들어오겠지. 아무거나 하나 틱하고 하나 넣어주고 컬러 들어오고, 여기는 뭐야? 자, 여기는 뭐 세미 볼드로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네요. 좀 강하게, 큼직큼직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일단 있으니까 넣을게요. 제가 볼 땐 없을 거, 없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비밀번호가 기억나지 않는다면 이게 버튼 같지가 않아요. 색깔만 들어가, 들어가서는 버튼 같지가 않아. 비밀번호 찾기 확실하게 버튼처럼 보여줘야 돼요. 이렇게 선택이 될 것처럼 보여줘야 돼요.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죠? 굉장히 중요해.
지금 다 들어갔어요. 똑같이. 자, 그 다음 이거 빼고 인증번호 찾기가 있네. 사실 이것도 이 포맷에서 크게 달라지지 않을 거야. 이렇게 됐을 겁니다. 자, 여기서 뭐만 있으면 돼? 이 인증코드 받기 요것만 들어오면 되잖아요. 요것만. 다르게 할 필요가 전혀 없어. 똑같이 내려. 오, 이렇게 되겠네. 그쵸? 이 밑에 이 확인이 들어올 거야. 확인. 그러면 지금 이 버튼이 이렇게 해서 강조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 아니죠. 이렇게 들어가면 어떻게 돼? 계층 구조가 둘 다 중복되잖아요. 그쵸? 이럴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라인으로만 처리를 한다거나, 근데 이것도 저는 좀 세 보이거든요. 컬러 제가 먼저 세게 잡아서 그냥 블랙으로 가도 돼요. 훨씬 깔끔해지는 걸 볼 수가 있겠지. 지금 제가 요 가이드를 가지고 몇 개 페이지만 좀 디자인을 해봤는데요. 폰트가 요 정도만 있어도 애지간한 유아이 디자인은 다 그릴 수 있어요. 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중에 내가 디자인 가이드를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케이스가 많은 건 절대 좋은 게 아니야. 많으면 많을수록 헷갈려. 뭘 써야 될지 모르고 기준이 안 잡혀. 퍼블리셔에도 문제가 생겨. 퍼블리셔 분들은 이 하나의 모듈을 잡아서 공통으로 다 소스를 저장해두고 있거든요. 여기서는 사이즈가 뭐 이만하고 여기선 사이즈가 뭐 요만하고 이러면 케이스가 다 달라지는 거야. 그럼 퍼블리셔가 다 다르게 또 공통화를 시켜야 되거든. 이게 그게 다 문제예요. 그래서 케이스는 최대한 줄이고, 아 일단 그럼 나중에 하자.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시청자분의 디자인 피드백을 좀 같이 컨펌도 하고 했는데요. 오늘은 제가 평소와는 좀 다르게, 원래는 우리 시청자분의 디자인을 항상 수정도 해보고 고쳐보기도 하고 시각적으로 좀 이쁘게도 바꿔보고 항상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오늘 시청자분은 아직 그 디자인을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고 비전공자이기도 하고 독학으로 또 하시다 보니까 누구한테 배운 적이 없다 보니까 너무 많이 부족해요. 너무 많이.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이 앞으로 디자인을 하실 때 그 길을 좀 열어드리기 위해서 공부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렸어요. 순차적으로 해야 돼. 순차적으로. 폰트를 먼저 공부를 해야 돼. 그리고 그 폰트를 가지고 디자인을 하지 마요. 일단 가이드, 제가 오늘 한 것처럼 그냥 프레임을 그려봐. 이렇게. 오늘 제가 한 게 디자인을 했다고 하기에는 좀 뭔가 부족하잖아요. 그렇죠? 제가 한 것처럼 이 기본기만 잘 정리만 해봐요. 그 연습을 쭉 해야 돼. 그걸 하려면 폰트, 여백, 그리고 버튼이나 select box나 뭐 아이콘이나 이런 사이즈들 있죠. 요런 거를 벤치마킹을 정말 몇십 개의 사이트를 다 해봐요. 아니야, 몇십 개도 필요 없어. 한 열 개만 해봐. 열 개만. 그러면 딱 보여요. 그게. 아, 요런 사이즈들을 많이 쓰는구나. 아, 여백은 요 정도를 많이 쓰는구나. 이게 딱 눈에 바로 보이거든요. 캡처해서 바닥에 쫙 깔아놓고 비교해봐요. 하나하나. 그거를 한 달만 하세요. 한 달만. 그러면 한 달 만에 외워져요. 그걸 가지고 제가 오늘 보여드린 것처럼 간단한 것부터 정말 로그인 페이지부터 하나하나 정리하듯이 그려봐. 정리하듯이. 디자인을 하지 마. 그 작업을 또 한 달만 해봐요. 그 다음에 디자인을 조금씩 조금씩 해봐. 그렇게 해서 일 년 정도의 그 스케줄을 쫙 짜봐요. 본인이. 그리고 일 년 후에 다시 피드백 요청해봐. 어, 제가 분명히 기억할 것 같아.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분명히 기억할 거니까 제가 장담하는데 헉, 내가 예전에 저렇게 했다고? 이 생각 들 거야 분명히. 그러니까 왜냐면 저도 제가 지금 작년에 했던 거 보잖아요. 그럼 어우, 내가 왜 저렇게 했지? 이런 생각 든다니까요. 일 년이 뭐야.
한 두 달, 한 반년 전 것만 봐도 아우 나 저때 저렇게 했구나. 아우 나 색깔 왜 저렇게 썼지? 막 이런단 말이야. 어떨 때는 오늘 하고 자고 일어나서 내일 보잖아? 그럼 또 이상해 보일 때도 있단 말이지. 어, 진짜 그래요. 근데 우리 시청자분이 오늘 한 거를 일 년 뒤에 다시 봐봐요. 분명히 느끼는 게 많을 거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자료 만들어 놓은 거 지금 링크에 그대로 올라가 있잖아요. 하나하나 다 뜯어봐요. 알았죠? 고생 많았어요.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 다음에 시청자 피드백 또 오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하, 힘들다. <laughs>